지금 카메라 앵글을 보시면 이 측면부가 잘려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라내고 그 결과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진 아이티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풀프레임 카메라에 크롭바디 미러리스 렌즈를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크롭바디에 풀프레임 전용 렌즈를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카메라 회사마다 크롭바디용, 풀프레임용 이런 식으로 카메라 렌즈들이 지금 나눠서 출시가 되고 있고요. 뭐 각각 렌즈들의 마운트의 이름이 조금씩 다른데, 소니 같은 경우에는 에프 이 마운트는 풀프레임용, 이 마운트는 크롭바디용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렌즈 구매 시에도 이 부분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풀프레임은 삼십오 밀리미터 판형을 가진 카메라를 의미하고요. 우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풀프레임 미러리스 규격이 되겠고요. 크롭바디 에이피에스 C 규격의 미러리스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카메라 회사마다 조금씩 규격이 다 다르긴 한데 APS-C 규격이라고 해서 가장 일반적이고 풀프레임 규격도 가장 일반적인 카메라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일단 풀프레임 카메라 렌즈가 있고요. 크롭바디용 렌즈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안쪽에 사이즈가 달라요. 각각 사용을 했을 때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크롭바디용 렌즈는 안쪽에 렌즈와 맞닿는 부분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끼게 되면 vignetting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풀프레임용 렌즈를 crop body에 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우선 크롭바디에 풀프레임 렌즈를 장착을 해봤고요. 풀프레임에 크롭바디용 렌즈를 장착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이렇게도 장착은 가능하고 무리 없이 촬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해상도 바디 같은 경우에는 일부 vignetting 되는 구간을 잘라내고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촬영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풀프레임에 crop body를 사용하는 거는 상당히 비효율적인 방식이라서 이렇게는 추천을 드리지 않고 이렇게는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에 이십팔 밀리미터 렌즈를 소니 crop body에 장착을 했을 때는 일 점 오 크롭이 돼요. 그러면 사십이 밀리미터의 구간에 렌즈가 나오게 되는데요. 풀프레임 렌즈의 이팔칠오 렌즈인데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사이일일이 렌즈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망원 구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crop body에 칠공이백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 삼백 밀리미터 구간 렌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풀프레임에 있는 삼백 밀리미터 렌즈를 일부러 crop body에 사용을 하면 보다 망원 구간에 촬영이 가능하고 사백오십 밀리미터 렌즈가 되죠. 그런 식으로 일부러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사용을 많이 했었고요. 그러면 촬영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풀프레임 렌즈를 crop body에 장착을 했을 때입니다. 이 경우에는 제가 정답을 알려드렸는데요. 곱한값만큼 확대된 화각으로 촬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촬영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풀프레임 바디에 crop body용 렌즈를 사용했을 때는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기존에 촬영했을 때는 이십사 메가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십 메가로 촬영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 주변부에 vignetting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라내고 그 결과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다른 렌즈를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보여드리기 쉬운 렌즈가 좋을 텐데요. 네, 삼양 수동 렌즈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 렌즈를 장착하게 되면은 명확하게 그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앵글을 보시면 이 측면부가 잘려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촬영을 해보면 여기 측면부에 지금 vignetting이 생긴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대략 요만큼 잘라내면 주변부에 흑백 부분이 안 보이게 되겠죠. 네, 요거나 요거나 결국엔 같은 이미지인데 화각이 다르긴 하지만 소니 전용 렌즈의 경우 자동으로 크롭을 해줬고요. 수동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 측면부를 크롭을 해주지 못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 촬영 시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사진과 사이즈가 달라요. 영상 촬영 시에는 사 케이 촬영을 하더라도 삼팔사공에 이일육공 사이즈가 되죠. 그런데 사진 촬영했을 때는 육천에 사천 사이즈가 나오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측면 해상도가 잘려 나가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보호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이 측면부는 살짝 잘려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카메라 설정을 이용을 하면 에이피에스 씨 촬영에서 매뉴얼 수동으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동 렌즈 촬영 시에도 이렇게 측면부를 잘라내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이 가능하긴 한데요. 일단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비효율적이고 사진 사이즈가 줄어들고 고해상도 바디여도 사진 사이즈가 많이 줄어든다는 부분입니다. crop body에서 풀프레임 미러리스 렌즈를 사용하는 걸 권장을 하지만 풀프레임에서 크롭바디 렌즈를 쓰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